15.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우리의 사업 목표는 교화, 교육, 자선의 세 가지니 앞으로 이를 늘 병진하여야 우리의 사업에 결함이 없으리라. 16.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나의 교법 가운데 일원을 종지로 한 교리의 대강령인 삼학팔조와 사언 등은 어느 시대 어느 국가를 막론하고 다시 변경할 수 없으나 그 밖의 세목이나 제도는 그 시대와 그 국가에 적당하도록 혹 변경할 수도 있나니라. 17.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과거에는 도가나 정부나 민간에서 각각 차별 세우는 법을 주로 하여 여러 사람을 다스려 왔지만은 돌아오는 세상에는 어떠한 처지에서나 그 쓰는 법이 편벽되면 일반 대중을 고루 화하게 하지 못할 것이니 그러므로 우리 회상에서는 재가 출가와 남녀노소를 물론하고 대각한 도인이 나면 다 열외의로 받들 것이요 생일이나 열반 기념일이나 기타 모든 행사에도 어느 개인을 본위로 할 것이 아니라 이 회상을 창립한 사람이면 다 같이 한날에 즐겨할 일은 즐겨하고 슬퍼할 일은 슬퍼하게 하여야 하리라. 18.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그대들이 나의 법을 붓으로 쓰고 입으로 말하여 후세에 전하는 것도 중한 일이나 몸으로 실행하고 마음으로 증득하여 만고 후세에 이 법통이 길이 끊기지 않게 하는 것은 더욱 중한 일이니 그러하면 그 공덕을 무엇으로 가히 헤아리지 못하리라. 19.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스승이 법을 새로 내는 일이나 제자들이 그 법을 받아서 후래 대중에게 전하는 일이나 또 후래 대중이 그 법을 반가이 받들어 실행하는 일이 삼위일체되는 일이라. 그 공덕도 또한 다름이 없나니라. 이상은 대종경 제15 부촉품 15장에서 19장까지 말씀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종경 서품부터 부촉품까지 모든 품을 마쳤습니다. 처음 시작은 아는 교무를 통해서 함께 공부하자는 그런 취지로 시작을 했는데 어느덧 대종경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아침마다 매일같이 빠지지 않고 법문을 읽으면서 제 스스로 큰 힘을 얻고 또한 자신감도 생기고 법에 대한 신심도 더욱더 생겨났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